안녕하세요. 저는 키입니다. 며칠 전 자가격리가 끝나고 제 비디오에 많이 출연했던 똥꼬발랄 넘버원과 야옹행님을 데리고 자전거를 타러 upstate 뉴욕이죠. Piermont에 운전을 하고 가서 자전거를 탔습니다. 한번 보러 가시죠. Go go! 제 차가 작은 차여서 형님 차에 제 자전거까지 싣고 차 두 대로 움직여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요. 그래도 뭐 그럭저럭 재밌었답니다.
많이 가?
나는 이름도 써있어. 오빠는 이름 안 써있지?
참네, 스티커 하나 붙여놓고 자기 이름 있다는데 뭐가 그렇게 좋은 건지. 아니, 저 두 부부는 묵은지 마냥 녹슨 두 자전거를 오랜만에 꺼내가지고 왔는지, 아니 따라오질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뺑뺑 돌았습니다.
쭉쭉 가. 난 이렇게 돌아야 운동이 될 것 같아. <laughs>
알아. 꽃만 봐도 보라 바이크야.
둘 다 접히는 거 샀었거든. 아, 근데 나는 너무 힘들더라고, 접히는 게. 그러다가 뉴욕 한 번 왔다 갔다 하니까 진짜
형님, 뭘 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제 눈에는 페라리밖에 안 보이네요.
거기 됩니다.
어우, 파리바게뜨 가방. <laughs> 파리바게뜨 던전이요?
이거 빼고 빵 사러 다녔는데.
아니, 그랬어.
근데 그만 들어!
아.
나도 이제 점프가 안 보고 시작했어.
나 녹화 중인 거야, 엉덩이 얘기?
벌써 왔는데? 엉덩이 아파.